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든아워TV의 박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소방공무원 면접에서 발표 면접이 3분짜리가 추가되면서 준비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저도 컨설팅을 꾸준히 국가직과 지방직도 진행을 해오면서 발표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준비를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반드시 떨어지는 특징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25%라는 비중으로 면접 평가가 늘어난 만큼 여러분들이 발표 면접부터 좀 확실하게 잡고 가야 된다라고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발표 면접을 준비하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빡지부터 쓰는 사람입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어떤 군에서 일하셨던 분들이나 어떤 간호사로서 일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사회에서 각종 일을 하셨던 분들 중에서 이 발표 면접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생소하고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던 부분이기 때문에 나는 면접 준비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일단 나는 빡지를 쓰면서 이제 스크립트를 한번 전반적으로 다 써보겠다. 그래서 스크립트를 써서 아예 외워버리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면접이라는 건 여러분들 굉장히 현장에서 변수가 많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런 변수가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긴장도가 높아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발표 면접 같은 경우에는 그 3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구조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내가 구조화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빡지부터 써가면서 A부터 Z까지 모든 답변을 쓴다라는 생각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부분들은 경험 정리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발표 면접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적인 부분들을 제시해 주는 게 반드시 좋습니다. 어떤 여러분들이 발표 면접에서 이야기하는 논리에 대한 설득력을 높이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요. 실제로 발표 면접을 할 때 여러분들이 경험적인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을 때 가점이 생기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이 발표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반드시 경험 정리를 통해서 내가 이 주제와 관련되어서 어떤 경험들과 나의 소재가 있을지, 그래서 설득력을 높일 수 있는 나의 이야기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정리하시고 난 상황에서 발표 면접들의 주제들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었던 경험이나 경력, 나의 군생활, 내가 지난 병원에서 일했던 경험 등등 이런 경력들을 전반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들을 반드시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발표 면접에서 반드시 떨어지는 사람의 특징은 실전 연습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발표 면접을 준비하시다 보면은 어떤 특정 예상 질문을 가지고 거기에다가 내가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될지, 3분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게 답변을 구조화해야 될지라고 생각을 하셔서 스크립트에 굉장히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면접이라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에는 내가 실전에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내가 스크립트로 쓴 어떤 문어체로서의 표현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말을 할 수 있는 형태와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 연습을 하시면서 내가 작성한 스크립트와 여러분들이 어떤 구조화한 그 답변 자체를 내가 내면화하고 이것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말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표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3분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구조화한 답변을 키워드 중심으로 실전 연습을 하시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항상 마지막에 강조드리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연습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답변 스크립트를 정리하고 키워드가 정리되었고 경험 정리도 충분히 되었다 하고 난 상황에서는 실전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면접 현장에서 말을 할 수 있는 연습을 하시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제가 면접 컨설팅을 진행을 해오면서 발표 면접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떨어지는 사람들의 특징 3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소방공무원 이제 발표 면접이 추가되어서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 걱정 마시고 차근차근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를 해보고 그것들에 대해서 설득력을 높일 수 있는 경험은 무엇이 있는지 정리를 충분히 한 상황에서 실전 연습을 하는 단계적인 접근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빠르게 좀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조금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